자, 달러의 신뢰 의심이 최근에 금 가격이 급등을 하는 하나의 그런 배경이죠. 예? 달러 자산이 이게 신뢰가 잃다 보니까는 3월 8일 날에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이 대규모 손실봤다는 게 3월 9일 날 드러났으니까요. 그 전날에 1818달러까지 1호선 내려갔던 게 새로운 기록을 세웠죠. 1983달러, 84달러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아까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요. 올라갔어요. 금 가격이요. 예? 근데 이 금 가격이 언제냐면 위에 그러면 최근 5년입니다. 최근 5년 중에서 그러니까는 거의 그러니까 과거 최고 정점하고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 장중에서 장중 일시적으로 올라간 거고 전체 그러니까 80년대부터 쭉 보시게 되면은 지금 거의 최고가를 금 가격이 돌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거 화폐 시스템, 달러 시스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아 이거 달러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생각 속에서 뭐 비트코인도 투자하고 금도 투자한다 이거죠. 근데 저는 그게 대안은 아니라고 봅니다. 대안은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금 투자라고 이렇게 권유하고 싶지 않아요. 비트코인 투자라고 권유하고 싶지 더더군다나 않고 싶습니다. 예? 그게 대안이 되려면은 암호화폐 생태계가 만들어져야 돼요. 생태계가. 그거 전에는요, 저는요, 그걸 권유할 수 없습니다. 권유할 수 없어. 굉장히 불안정성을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금을 가는 것은, 대체 자산으로 가는 것은 과거 그러니까 우리가 금본위제에서 오랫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금에 대해서 그러니까 갖고 있는 역사적인 그러니까 맥락 속에서 금들을 대개 그러니까 대체 자산으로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지금 새로운 상황으로 지금 진행되는 이행기 과정이라고 봅니다. 그걸 잠시 후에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요. 암호화폐는 아직 미완성의 생태계입니다. 미완성의 생태계야. 최근에 여러분들 그 권도형이 그 몬테네그로에서 체포됐다는 이런 기사가 떴었잖아요. 테라 루나 사태 있었잖아요. 예, 그 지난해 봄에 그러니까 이 저기 저 그 많은 사람들 그 저기 저 충격을 줬었던, 예, 그렇죠? 예, 체포돼 가지고 하는 뉴스 다들 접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 이게 뭐냐면요. 당시에 그 저기 저 월간조선에서 그러니까는 그 권도형에 대해서 작년 3월 달에 낸 기사예요. 기사. 한번 봐보세요. 테라는 그러니까 블록체인계 1등 기축통화에 도전 중이다. 그러면서 미국 정치인들도 막 권도형 대표를 만나자고 막 서로가 연락한다 이거예요. 예? 그러면서 뭐냐면은 이 저기 저 그 이 <coughs> 이 권도형은 뭐 거의 그러니까 이제 이 전통금융을 대체하는 새로운 그러니까 화폐 시스템을 만든, 예? 하나 천재 비슷하게 한국의 세계적인 코인을 한국의 천재들이 만들었다는 점 때문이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띄워줬었어요. 월간조선이. 그러면서 꼭 이 사람이 이 얘네들이 얘기하는 것은 문재인 정부에서 그러니까는 문재인 정부에서 근데 이런 새로운 거를 이해를 못 해가지고 전면 금지하고 규제하고, 예? 이랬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뭐냐면 시장의 성장을 막았다 이거예요. 문재인 정부가요. 이게 지난해 3월달에 쓴 기사입니다. 월간조선에 나와 있는 기사예요. 예? 그러면서 뭐냐면은 이 암호화폐 시장은 기본적으로 사기꾼들도 있고 그러지만은 폰지 사기도 있지만은 이걸 그렇다고 해서 규제하는 거는 중국하고 한국뿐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 테라가 바로 알고리즘 기반의 폰지 사기라고 그랬잖아요. 제가요. 알고리즘 기반의 폰지 사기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는 테더처럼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했잖아요. 예? 알고리즘 기반의 폰지 사기인 거야 이거는요. 예? 그건 그 월간조선에서 폰지 사기라고 하는 그건데 그거를 엄청 띄워줬었던 거죠. 이게 우리나라의 수준이야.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에 대한 수준이에요. 찬성하는 사람이든 반대하는 사람이든 간에 양쪽 다 그러니까 수준들이에요. 화폐라는 것은요. 화폐라는 것은 그 경제의 생태계가 사회경제의 생태계 속에서 같이 그 작동되는 거지 혼자서 작동되는 건 아니에요. 이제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이게 되려면은 플랫폼이 그러니까 하나의 지배적인 하나의 그러니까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져야 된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예? 새로운 디지털 생태계가 하나의 지배적인 생태계로서 이게 굳어져야지만이 그 속에서 암호화폐가 제대로 화폐 기능을 할 수 있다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가치, 실질적인 가치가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은 그거 없이 그냥 우리가 하나의 암호화폐만 만들어가지고 후어가지고, 예? 돈 놓고 돈 먹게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뭐냐면 암호화폐는 분명히 그러니까 등장 배경이 있다. 그래서 없어지지는 않는다. 절대. 제가 옛날부터 얘기했잖아요. 절대 안 없어진다. 왜? 이게 뭐냐면은 화폐 시스템의 변화에 그러니까 하나의 이 그 변화 속에서 의미를 갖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화폐 시스템은 뭡니까? 중앙이 국가가 그러니까 독점하는 거였었잖아요. 예? 국가가 독점하는 거잖아. 우리가 흔히 말해서 암호화폐를 DeFi라고 하는 게 바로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decentralized, 탈중앙화 저거잖아요. 예? 왜 그러니까 화폐라는 건 기본적으로 신용만 형성하면 작동될 수 있는 거잖아요. 기본 원리는요. 근데 그걸 왜 국가가 독점을 해가지고, 국가가 그러니까 그걸 독점을 해가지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모든 사람들한테 공정한 기회를 주고 부여하고 화폐 이용에 대해서 그다음에 신뢰를 준다면 그 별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고 그게 금융자본에 그러니까 금융자본에 놀아나고 앉아있고 중앙정부라는 것이 중앙은행이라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는 민간 차원에서 그러니까는 이런 새로운 화폐가 그러니까 등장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런 점에서 근데 이게 문제는 이게 근데 정착이 되려면요, 하나의 생태계가 만들어져야 돼. 모든 화폐는 실질 가치를 만들어내는 생태계가 전제가 됐을 때 그게 그러니까 안정성을 갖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굉장히 불안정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해 연말에 제가 하이퍼웹이라는 걸 소개한 이유도 우리나라에 그러니까는 디지털 생태계, 플랫폼 생태계를, 그러니까 디지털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거기에 필요한 하나의 인프라로서 제가 하이퍼웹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그걸 좀 작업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월간조선에서 그러니까 과거에 엄청나게 이게 막 띄워줬었어요. 천재들이 선도하는 한국 블록체인을 문재인 정부가 발목을 잡고 있다. 근데 1년 후에 그러니까는 체포돼가지고 세계의 사기꾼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전락해버렸잖아요. 현재 위기 성격을 가장 잘 표현한 게 이게 과거 이제 우리 대학 다닐 때 많이 읽었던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인데, 저는 20세기에 그러니까 천재 중에 한 사람이라고 제가 평가하는 사람인데, 안토니오 그람시라고 있죠. 이탈리아 공산당 운동을, 저는 공산주의 이 사람의 사상하고는 하지만 동의하지는 않지만은 이 사람은 하여간 저는 천재적인 기질이 있다고 봐요. 안토니오 그람시. 안토니오 그람시가 이제 옥중 장기간 그러니까는 이 복역한 사람이잖아요. 예? 안토니오 그람시가 1930년에 위기라는 것을 제가 볼 때는 가장 명료하게 표현한 그러니까 이 그 사람이야, 이 사람이요. 안토니오 그람시가. 이 사람이 얘기한 그 위기에 대한 정의를 뭐라고 했습니까요? 위기라는 것은 the old is dying. 옛 것은, 낡은 것은 죽어가고 있는데, is dying이니까 죽어가고 있는데, the new cannot be born. 새로운 것은 아직 탄생될 수 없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옛 것은 그러니까는 거의 소멸돼 가고 있는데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낡은 집은 막 여기저기 비가 새고 그래가지고 집을 헐어버렸는데 새로 들어가 살 집이 준비가 안 된 거야. 그런 상태를 그러니까 위기라고 표현한 거예요. 아주 저는 이 정의를 보고서는 그 당시에 대학 다닐 때 탐복을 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요. 예? Interregnum. 이러한 그러니까 그 과도기 과정에서 다양한 종류의 morbid symptom, 병적인 증사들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지금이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금과 암호화폐가 대안이라고 생각하고 글로 자산 배분 막 이동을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는 갈지 모르더라도 중장기적으로 보장 못합니다. 보장 못해요. 예? 지금은 뭐냐면요. 현대 화폐 시스템이 신뢰 상실을 다시 지금 이번에 위기가 보여주는 거예요.
법정화폐 신뢰 타격으로 지금 발전할 가능성이 높잖아, 지금요. 그것도 뭐냐면 달러라는 법정화폐. 예? 달러라는 법정화폐 신뢰 타격. 현대 화폐 시스템의 신뢰 상실로 이게 이어질 가능성을 지금 내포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새로운 화폐 시스템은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잖아요. 예? 저는 암호화폐가 새로운 화폐 시스템으로서 준비가 돼 있지 않다고 봐요. 예? 그렇다고 해서 근본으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금융이 엄청난 그러니까는 이 위축을 가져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경제활동에 엄청난 위축을 가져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런 점에서 이게 위기 상황으로 진입하는 거예요. 굉장히 불확실성이 증가할 거고 굉장히 변동성이 많이 증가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럴 때 제가 그러잖아요. 그래서 군자는, 현명한 사람은 낡은 집에 안 들어간다. 그 낡은 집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니까 무너지는 집에 들어가서 뭐 하나 챙기려고 하다가 같이 깔려 죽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예? 자, 더군다나 이제 해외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아르헨티나가 이제 곧 파산 선언할 것 같아요. 초읽기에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아르헨티나 피치가, 신용평가사 피치가 신용등급을 CCC-, CCC-라면 사실상 파산 선언한 겁니다. 예, 파산 선언한 거예요. 예? 자, 이런 게 이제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달러의 힘이 시험대에 오른 겁니다. 미국 시스템이 시험대에 오른 거예요. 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는 일부 국가들은 미 국채 줄이고 달러 의존도를 그러니까 조정하려고들 하는 움직임들이 보이죠. 심지어 프랑스조차도 엄청나게 줄였습니다. 예? 중국만 줄인 게 아니라, 예? 그리고 거기다가 금리가 오래 내리지 않는다면은 침체와 주가 폭락은 그러니까는 이거는 그러니까는 불가피할 거라고요. 침체가 오게 되면 주가 폭락도 피할 수 없다고요. 거기다 미국의 혁신산업을 지탱하는 금융 시스템이 타격을 입고 혁신이 지금 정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에 굉장히 어두운 구름이 지금 내리고 있는 겁니다. 내리고 있는 거예요. 자, 미 국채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들의 변화를 보게 되면 중국이 주도를 하고 있죠. 절대 규모에서는 일본이 더 많이 지난 1년 동안에 22년 1월 달부터 올해 1월 달까지 더 많이 매각을 했지만은 퍼센테이지로 볼 때 더 많이 줄었어요. 중국이요. 줄이고, 예? 미 국채의 보유액을요. 줄이고 앉아있는 이런 거예요. 자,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될 건 뭐냐면요. 자, 이게 뭐냐면요. 파란색이 전 세계 GDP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고요. 파란색 기둥은요.
빨간색은 미국을 포함해서 G7의 비중이에요. 회색은 브릭스. 소위 말해서 중국, <laughs> 브라질 뭐 이런 등등의 브릭스 있잖아요. 5개 국가요. 이거 봐보세요. 1990년에 G7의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66%가 됐습니다. 엄청난 거죠. 엄청난 거죠. 66%니까요. 이 나라들의 다 합쳐봤자 인구는 사실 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은, 예? 한 5, 6% 될까? 아니, 6%, 한 6, 6, 7% 될까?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 21년에는 44%까지 줄었어요. 44%까지. 예? 줄었어. 반면에 브릭스는 한 7.6%에서 24%로 이제 증가했고요. 예? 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변화가 지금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 그 다음에 미국과 중국만을 보게 되면요. 미국의 그러니까 전성기는 2000년 전후입니다. 90년대 후반에 그러니까는 이 소위 말해서 세계화를 추진하면서 그러니까는 이 미국이 90년대 후반에 소위 말해서 그다음에 이제 IT 혁명 가면서 반짝 올라가지잖아요. 예? 올라가잖아요. 90년대 후반에요. 그때 30%를 찍었습니다. 미국이 전 세계 GDP에서. 근데 2021년도에 24%까지 줄었고요. 한 4분의 1은 그래도 어쨌든 견조하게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국은 2000년에 3.6%밖에 안 됐습니다. 전 세계 GDP에서. 근데 18.4%까지 올라갔어요. 격차가 많이 축소됐죠. 미국하고. 미국하고 많이 축소됐어요. 중국이 빠르게 어쨌든 간에 성장을 한 거죠. 빠르게 부상을 한 거죠. 그렇죠? 24%하고 18%면은요. 어느 한 나라가 절대적으로 제압을 못합니다. 예? 제압하기 힘들어요. 제가 이걸 보고서는, 이 추세를 보고서는 미국이 너무 늦게 시작했다. 중국 제압할 거면은 일찍이 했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시작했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근데 G6 봐보세요. G6요. 미국을 제외한, 그러니까 일본, 독일, 영국, 프랑스, 그 다음에 이탈리아, 캐나다, 이 6개 국가죠. 6개 국가는요, 90년도에는 한 40% 됐었어요. 굉장히 큰 규모잖아요. 그래서 미국이 얘들 데리고 그러니까는 세계를 경영한 거야. 얘들 데리고. 근데 2021년에는 얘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반토막이 됐어. 20%로. 예? 이 6개 나라 합쳐도 합쳐야 중국 정도뿐이 안 되는 거야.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세상이 많이 변한 거예요. 변한 거라고. 예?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해서 G2 시대, 슈퍼파워 시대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내부에 보게 되면 다극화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다극화. 그러니까 둘이서 힘이 센 두 친구가 있는데 두 친구가 하나가 일방적으로 이길 수가 없어.
예? 일방적으로 이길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요? 자기 좀 이제 자기가 이기기 위해서는 주변에 좀 자기 세력을 만들어 가지고 제압을 하려고 하죠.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은 이 중간 파워 국가들 도움이나 지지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중간 파워 국가들. 예? 한국이 바로 이 중간 파워 국가의 위치에 있는 거예요. 예. 세계 경제규모에서 한국이 10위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미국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요? 미국이 G7 체제를 개편해야 되겠다. 그거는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다 똑같은 입장이에요. 왜 그러냐? G6가 지난 20년 동안에 반토막 나니까는 얘네들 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죠. 미국하고 G6를 합쳐봤자 50%가 안 되는 거야, 이제는요. 예? 44% 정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G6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거죠. 미국 입장에서 볼 때는요. 그래서 그거를 공화당에서 개편하자는 것은 트럼프 때 얘기한 게 뭡니까? G11으로 바꾸자. G11으로. 거기에 뭐냐면은 한국, 인도, 호주, 러시아를 추가로 네 나라를 더 포함시키자 한 거고, 바이든 정부에서 이걸 D10이라고 그러죠. D10. Democracy 10. 이 가치를 공유하는 나라들 간에 이걸 하자 그러니까요. 거기에 그러니까는 이 D10에는 그러니까 3개 국가가 더 추가되는 거잖아요. 러시아는 빼고. 예? 그러니까 인도, 한국, 호주 이런 나라들이 기본적으로 G2 국가들이 서로 원하는 국가들인 거야. 미국조차도 원하는 국가들인 거야. 중간 파워 국가죠. 그러면 우리는 중간 파워 국가의 위상을 적극 활용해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윤석열 정부는 자신을 미일 동맹의 하위 파트너로, 나토 동맹의 하위 파트너로 규정을 스스로 해가지고 그 결과가 외교 참상인 거예요. 예? 아니 중간 파워로서 그러니까는 중간 파워 국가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그러니까는 그 밑에 그러니까 저기 저 행동대원으로 이렇게 자기 자신을 규정을 하냐고요. 예? 미국의 그것도. 예? 왜 우리는 그러니까 인도 정도의, 예? 인도는 인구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닙니다. 자, 거기다가 그런 점에서 지금 세상은 그러니까는 두 나라 혼자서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어요. 두 나라가 서로가 충돌했을 때 그거를 한 나라 입장이 관철되기가 쉽지가 않다 이거예요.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요? 중간 국가들의 지지를 받아야 돼. 예? 결국 뭐냐면 국가들 간의 협력이 그러니까 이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게 한국이라 이거예요. 한국이라 이거예요. 예? 한국의 좀 시야가, 한국의 엘리트들이 좀 이 시야가 좀 넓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국가 이익을 위해서.
그 다음에 미국 은행 시스템 지금까지 쭉 얘기한 미국 은행 시스템의 신뢰 위기의 문제의 근원은 뭡니까? 자, 미 국채 가격이 이렇게 크게 가치가 손실된 게 왜 생긴 거예요? 금리의 빠른 인상이었잖아요. 금리의 빠른 인상은 왜 생긴 겁니까요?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거잖아요. 제가 계속해서 지난해 내내 얘기했던 게 뭐예요? 이번에 인플레이션은 정치 실패의 결과라 그랬잖아요. 미국이 자기 발등을 찍은 거야, 사실은요. 네? 그러니까 미국채 가치와 달러 신뢰의 약화는 미국 엘리트들의 정치 실패의 결과인 거예요. 예? 정치 실패의 결과야. 예? 즉 뭐냐면 과거처럼 자기의 군사력과 달러력만 믿고서는 고전적인 힘이죠. 파워를 믿고 그걸 가지고 그러니까는 패권을 유지하겠다는, 그래가지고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는 미국의 그러한 방식에 동의하지 않는 국가들을 힘으로 제압하겠다고 하면서 생긴 거 아니에요. 예? 힘으로. 그런 점에서 미국도 국가 전략, 장기 전략을 운영한 데 속에서 굉장히 이 빈곤함이 드러난 거예요. 빈곤함이. 지금 이 은행 위기를 저는 이번에 보고서는 깜짝 놀랐어요. 저렇게 그러니까 이게 저 안절부절들 하고 있는 모습들을. 미국의 그러니까는 금융의 엘리트들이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는 거예요. 오락가락하고 앉았고요. 자기들은 자기들이 달러의 힘을 가지고 모든 금융위기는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야. 지금까지요. 예? 근데 이게 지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자, 한국 봐보세요. 2021년에 랭킹 10위잖아요. 인도가 영국을 제치고 5위로 진입을 했고요. 예? 그리고 11위에 러시아가 있고 12위에 브라질이 있고 그런 거잖아요. 13위에 호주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는 민주당 정부에서는 이거는 독재 정부라고 생각하니까 빼고 인도하고 한국하고 호주 끌어들여가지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트럼프는 뭐냐면 러시아하고 좋은 푸틴하고 관계가 좋다 보니까 러시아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는 G11 만들자고 하는 것이고요. 왜 그런 거냐? 나머지 6개 국가들이 옛날 같지가 않기 때문에 거예요. 옛날 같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가 엄청난 변화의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현대 화폐 시스템이 근원부터 지금 그러니까 흔들리는, 예? 미국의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 금융의 엘리트들이 저렇게 안절부절하는 걸 제가 처음 봤어요.
예? 자신감이 그러니까는 이거를 굳이 그러니까 드러내지 않지만 지난주에 그러니까 옐런이 4번이나 그러니까 인터뷰하는 거 보면서요. 제가. 예? 메시지를 그러니까 분명하게 제대로 전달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지금 사태 해결을 위해서요. 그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로 재무부가 연준도 그러니까 통제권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니 옐런은 재무부 장관이지만은 연준 의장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부의 재정과 그다음에 중앙은행까지 다 아우를 수 있는 분이야, 옐런이요. 근데 옐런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제 눈에는요. 옐런이 흔들리고 있는 거야. 옐런이 흔들리면요. 그 정치인들 잘 모르거든. 예? 정치인들은, 대부분 정치인들은요. 모르거든. 예? 그래서 옐런의 이 행보에 제가 굉장히 주목을 했던 이유가 옐런이 흔들리더라고요. 예? 그것을 드러내지는 않지만은 저는 옐런이 흔들리는 모습을 예, 보여요. 그런 점에서 지금 엄청난 지금 그러니까 지각 변동이 지금 그러니까 빙산의 그러니까 밑바닥 부분이 지금 그러니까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저도 그래서 이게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요. 이런 게 오리라고는 예상을 했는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 좀 빨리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게 2월 파동의 결과물로 나왔는데 한 번 더 그러니까 다른 파동이 한 번 더 올 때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으로 그러니까 진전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면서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쳐야 되겠습니다.